자, 새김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칼도 종류가 있는데 두께가 얇은 칼, 그리고 두께가 두꺼운 칼. 저는 요 표면 작업을 할 때는 칼이 좀 크면서도 칼날이 좀 얇은 거를 쓰는 게 좀 편할 것 같습니다. 그림은 망가지면 고칠 수가 있지만 새김은 칼이 잘못 나가면 그걸로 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상당히 집중을 해야 되는데, 딱 보고 어디서부터 새김을 할 것인지, 보통 원이 이렇게 됐기 때문에 칼을 이렇게 잡고서 원을 그리듯이 둥글게 이렇게 삐져나가면 정확한 새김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새기겠습니다. 자, 한쪽 선이 새겨졌습니다. 털어내고 볼까요? 자, 보시면 깨짐이 미세하게 발생한 게 알 수 있는데 이게 전각의 매력입니다. 기계도장에서는 절대 표현할 수 없는 진짜 수제도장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한쪽 면이 새겨졌으면 다른 쪽도 여기가 똑같이 대칭이 돼야 되는데, 오른손잡이니까 오른쪽으로 갔는데 왼손으로 이렇게 가면은 잘 안 되기 때문에 이때는 돌려서 똑같은 방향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주면 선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물결 모양 원이 작기 때문에 그냥 손을 대고 원을 그리듯이 한 번에 이렇게 돌아나가면 쉽게 파낼 수 있습니다. 한 번에 하기가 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은 중간중간 끊어가면서 하셔도 전혀 지장 없습니다. 다만 칼이 두 번 나가는 것보다는 한 번 나가는 게 표현이 좋고 다 만들고 났을 때도 훨씬 멋진 작품이 될 수 있습니다. 항상 요 끝에 선이 파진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됩니다. 선이 완성됐으면 바로 가운데 선을 그리지 마시고 그 다음에 옆에 물결 모양을 한번 똑같은 방법으로 한번 더 그려줍니다. 한번 끊어내고 다시 한번 끊어내고, 이렇게 이제 겉에 선이 완성이 됐으면 다음에는 가운데 선을 그려주셔도 되고 그 다음 큰 선을 그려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 아래 선은 두껍게 안 하시고 좀 얇게 하셔도 됩니다. 손으로 해서 바로 그어도 되는데 이럴 때는 자를 한번 대서 한번 쭉 그어주시면 이렇게 얇은 선이 표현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가면 깨짐이 안쪽으로 발생하기 때문에 좀 멋이 없으니까 이렇게 돌려서 바깥쪽으로 깨짐이 발생하게끔 여기는 선을 따라서 살짝 이렇게 살짝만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이 물결 모양과 그리고 아랫선, 옆선까지 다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파도, 그 다음에 위에 파도, 그 다음에 저기 산의 문양을 넣는 방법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 제가 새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도 새기기에 대해서 잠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파도 새기기는 일단 밑그림을 이렇게 그려놓은 게 보이시죠? 예, 그대로 저기 새기면 되는데, 요걸 갖다가 또 전각을 하듯이 뭐 이렇게 파내면 이 파도가 예쁘게 표현이 안 돼요. 그래서 한 번에, 우리 글씨 쓸 때도 한부쓰기라는 게 있는 것처럼 한 번에 파내면 됩니다. 한 번에 어떻게 파내냐? 자, 파도가 꺾였겠죠? 이렇게 칼이 거꾸로 돌아가서 한 번에 들어가면서 강하게 한 번에 돌아갑니다. 그럼 볼까요? 자, 파도가 됐죠? 파도가 한 개, 그 다음에 두 개. 보통 세 개나 두 개를 표현하는데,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아까 똑같은 방식으로 두 개 이렇게 표현하고, 마지막 파도 한 번 더 세 개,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러면은 파도가 이 물결 모양과 만나게 되는데, 만나는 부분을 이렇게 둥그렇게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마찬가지로 해서 이렇게 파내주시면 이렇게 완성된 파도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월 오악도에서 폭포가 떨어지는데, 폭포는 보통 3단으로 떨어지거든요. 그리고 1단, 2단, 3단으로 해서 바닷속으로 폭포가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세 줄을 그어주면 되는데, 자, 한 번 원을 그리듯이 두 번, 세 번. 자, 폭포가 1단이 떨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2단 폭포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렇게 가면 되는데, 손이 좀 외지니까 한 번, 두 번, 세 번, 이런 식으로 하면 두 번째 폭포가 떨어지고, 마지막으로 3단 폭포는 좀 시원하게 떨어진다는 느낌으로, 자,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 자, 두 번. 여기서는 한 번에 가는 게 중요합니다. 이걸 끊어서 가면 조금 안 예뻐질 수 있어서, 자, 이렇게 보면 폭포가 3단으로 떨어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폭포를 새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파도 모양 마무리하고 폭포 모양 마무리하고, 산 모양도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산 모양 요 줄기 따라서 똑같은 방법으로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소나무를 새기는 건데, 소나무는 소나무 줄기를 먼저 새겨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 그려놓은 대로 밑그림 따라서 하고, 여기서 소나무 같은 경우는 일자로 가면 재미없으니까 각이 있게 꺾어지게 하면은 조금 소나무 느낌이 더 살아날 수 있어요. 소나무 줄기가 나오는 부분 좀 두껍게 표현을 해주고, 두껍게 표현을 해주고, 끝부분은 얇게 표현하기 위해서 반대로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소나무 이파리가 되는 부분을 둥그렇게 따라서 파주면 되는데, 따라서 파주기 전에 먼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일단은 가는 전각도를 이용해서 파주시는 겁니다. 테두리를 먼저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걸 갖다가 그려놓고 할 수는 없어요. 이거는 파고 난 다음에 작업을 하는 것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주위를 따라서 이런 식으로. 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그래서 소나무 줄기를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면 굉장히 정교한 소나무가 표현이 됩니다. 자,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해서 소나무 가지를 색깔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색깔이 들어가고 난 다음에 좀 굉장히 좀 멋있고 예쁜 소나무가 표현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소나무를 마무리 해주고 난 다음에는 그려놨던 소나무 이파리의 전체 부위를 다시 한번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주위를 둘러가면서 파주시고 마무리하고, 산 모양의 무늬도 이런 식으로 해서 넣어주고 마무리하면은 조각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그럼 제가 계속 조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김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됐는데, 새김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됐으면 이제 파도 치는 모습 위에 그 물거품이 일어나는 부분을 좀 표현을 할 겁니다. 물거품이 일어나는 건 동그랗게 표현을 해주면 되는데, 이렇게 파는 게 아니고 간단하게 내가 물거품이 일어날 부분에다가 이렇게 점을 찍어준 다음에 이걸 한 바퀴 돌려주면 아주 동그랗게 예쁜 모양으로 파지게 됩니다. 근데 여기 지금 인상에다 놓고 하면 이걸 움직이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기존의 가루는 다 털어낸 상태에서 이런 뭐 수건이나 이런 걸 하나 깔아 놓고 돌만 따로 놓은 상태에서 여기다 찍어서 이렇게 돌리면 아주 예쁘게 파질 수가 있어요. 이 물방울 모양은 크고 작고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 이렇게 찍어 가지고 돌리다 보면 어떤 거는 좀 크게 표현이 되고 어떤 건 좀 작게 표현이 되고 그런 식으로 표현이 되게 돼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시고 여기다가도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고, 자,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모양이 이쪽은 내가 새겨놨는데 이렇게 파도가 치면서 포말이 일어나는 그런 모양을 볼 수 있고요. 자, 이 정도면 이제 어느 정도 새김이 좀 완성이 된 거예요. 그럼 마지막에 이 산의 모양을 좀 새겨 놓으면 되는데, 지금 새김을 하는 과정에서 손에 의해서 기존의 밑그림들이 좀 많이 지워졌어요. 그러면 다시 주먹을 이용해서 밑그림을 그려놓고서 새김을 해주면 됩니다. 자, 여기다 보면은 여기는 아직 밑그림이 좀 살아 있으니까 여기는 좀 조금 큰 칼로 바꾼 다음에 산의 문양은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새겨놓으면 돼요. 자기의 개성에 맞게 자기가 멋있다고 생각하는 문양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럼 요거는 나의 방법대로, 저의 방법대로 한번 새겨 보겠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모양을 넣고 이제 여기다가 색깔을 넣어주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새기는 동안 여러분도 한번 새겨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측면 새김을 마무리 하셨으면 좌측 우측 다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럼 이제 전면에 산의 문양을 넣는 거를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새김이 다 마무리 됐습니다. 자, 이렇게 다 완성을 하셨으면 일단 이제 채색을 하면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까지 하시고 보시면 산의 문양도 그렇고 우측에 3단으로 떨어지는 폭포, 포말, 파도, 물결 모양까지 완벽하게 마무리가 됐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달과 해를 표시해 줄 요 동그란 원도 이렇게 더 마무리했습니다. 원을 갖다가 파낼 때는 옆으로 긁듯이 파내지 마시고 위에서 아래로 찍어내듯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너무 빠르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천천히 진행을 하면서 새김을 마무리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유석이었습니다.